Fx랑 gx의 그래프가 주어지고 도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래. 그럼 도함수랑 fx 원래 함수의 관계를 아는지 물어보는 거야. Fx가 닫힌 구간에서 증가한다를 물어봤어. 증가하는지를. 근데 0하고 2. 0은 여기 있고 2는 여기 있잖아. 그럼 얘는 다 위에 있어. 이해돼? 우리가 아는 fx, f'x가 양수면 증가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얘는 다 위에 있으니까 증가 맞아. 잠깐 멈췄다가 또 올라가는 것도 맞는 거야. 근데 x는 2에서 극소인지 봐보자. 2는 여기야. 미분해서 0 되는 값 맞아. 좌우 부호 바뀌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극대가 되는 거 알겠어? 그래서 얘는 틀려. 2분의 1에서 극값을 갖는지 봤는데 어차피 쟤를 hx라고 하면 fx 얘가 극값을 갖는지를 물어보는데 미분을 한 게 0 되는 값에서 좌우 부호가 바뀌어야 돼. 이렇게. 근데 f'x랑 g'x가 2분의 1에서 같아지긴 해. 근데 여기서 f'x가 위에 있고 밑에가 g'x잖아. 그럼 양수야. 왜냐면 뺀 거니까. 근데 넘어가서도 f'x가 더 위에 있어. 그럼 또 양수야. 그럼 잠깐 멈췄다 올라가는 거야. 이거는 극값 아니야. 그 다음에 리을을 보면 닫힌 구간 0하고 3에서 얘네들의 최대값이 나오는지 봐보자. 근데 왜 2분의 5에서 나오냐면 여기가 아까 극대였잖아. 극소 아니고, 그치? 극대야. 지금 얘는 지금 봐봐. h'x가 얘인데 정확하게는 못 그리고 그냥 그래프 개형만 그려보자. 지금 옆 둘이 만나는 게 2분의 1하고 마이너스 2분의 1하고 2분의 5야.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얘가 뭐 이렇게 그려놓고 일단 얘도 뭐 점선은 안 그려도 상관은 없어. 근데 여기서 지금 보게 되면은 지금 일단 어디서부터 시작하는지 모르지만 f'x 만나는 0 되는 값 중에서 g'x가 더 위에 있잖아. 그럼 음수야. 그럼 감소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내려가면서 감소를 해. 뭐 어딘가에 멈췄겠지. 그리고 나서 얘가 바뀌어. 그럼 증가해야겠지. f'x가 위에 있으니까. 그래서 증가해. 근데 잠깐 멈췄다가, 왜냐면 접했잖아. 하지만 또 여전히 f'x가 위에 있어. 그러니까 잠깐 멈췄다가 올라가는 거야. 계속. 그러다가 여기까지 와. 그치? 근데 여기서는 극대야. 그러니까 다시 감소가 돼야 돼. 어차피 여기서 찾아놨기 때문에 좌우보. 아, 아니구나. 얘가 아니구나. 미안. 미안. 여기구나. 2분의 5는 0 되는 값 맞고, 왜냐면 여기가 f'x가 위에 있어서 플러스고, 알겠지? 여기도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극대가 맞아. 근데 이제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0에서. 뭐 0은 여기겠지? 0에서 3까지인 거야. 여기가 3이라고 하면 이 범위에서 당연히 최대는 여기서 나와. 그러니까 2분의 5를 넣은 게 최대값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답은 3번.